베트남은 더운 날씨로 인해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음료수를 많이 마시므로 다양한 음료 문화가 발달되어 있으며, 베트남인들은 일상적으로 커피를 마시며 또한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습니다. 베트남은 세계 제2의 커피 생산국이자 수출국으로 베트남 커피는 프랑스 식민지 시절 영향을 받아 카페라 불리며 프랑스 선교사에 의해 1857년 커피가 전파되어 남부의 가톨릭 교회를 중심으로 재배되었습니다. 여행은 살아 숨쉬는 정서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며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창출합니다. 여행지 소개, 여행 코스, 여행 정보, 여행에 관한 영상을 공유 소통하는 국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베트남 커피는 주로 인스턴트 커피로 활용되며 버본, 카투아이, 체리, 위즐 커피 등이 유명하며 대표적인 커피 브랜드로는 쯔엉우옌과 하이랜드가 있습니다. 베트남 커피는 해발 고도 800m 이하의 낮은 고도에서 재배되며 베트남 내에서 가장 높은 생산력을 가진 지역은 중부 고원지대에 위치한 부온마투옷이며 그 밖에 서부 산간지역인 달랏, 짤라이, 꼰동, 북부에 위치한 까오닷에서 재배합니다. 베트남의 커피 카페는 진하고 구수한 맛이 특징으로 보통 양철이나 알루미늄으로 만든 필터를 잔 위에 넣고 바로 걸러서 마십니다. 밀크 커피는 카페스롱이라고 하는데 우유 대신 연유를 넣어 달콤하게 마시며, 그리고 카페와 함께 베트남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차로는 면역차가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노천 카페에서부터 시내 일반 카페, 경치 좋고 시원한 교외 카페, 냉방시설에다 분위기 좋은 카페까지 다양한 종류의 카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커피 가격은 노천 카페, 길거리 노점상 카페는 1만 동, 경치 좋고 시원한 교외 카페와 냉방시설에다 분위기 좋은 시내 카페는 2만 동, 대형 카페인 하일랜드는 3만 동, 콩카페 코코넛 커피는 4만 5천 동입니다. 가격이 천차만별하는 편입니다.
대형 카페는 베트남의 스타벅스라 불리는 하일랜드 커피와 베트남식 인테리어와 코코넛 커피로 유명한 꽁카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커피의 종류는 뜨거운 커피를 카페농이라 부르며 아이스 커피를 카페다라고 부르며 뜨거운 밀크 커피는 카페스어농, 아이스 밀크 커피는 카페스어다라고 부릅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커다란 그릇에 음식을 담아 식탁 위에 놓고 가족들이 공동으로 먹는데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숟가락은 국을 먹는 데만 사용하며 밥그릇은 항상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식사를 합니다. 베트남 칼국수는 베트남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뼈를 우러낸 육수에 얕게 산 쌀국수와 쇠고기, 어묵, 야채, 고추 등을 얹어 먹는 음식입니다. 분보 후에는 매운 쌀국수 음식으로 한국의 짬뽕처럼 얼큰하고 매운 칼국수 음식으로 후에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방코아이는 노란 쌀가루 반죽 위에 돼지고기, 새우, 계란, 숙주, 각종 채소를 넣고 반으로 접어서 기름에 지진 요리로 소스에 찍어 먹기도 합니다. 냉루이는 소세지 모양으로 만든 돼지고기를 레몬그라스 막대에 꽂아 숯불에 구운 음식으로 야채 위에 냉루이를 얹어 똘똘 만 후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껌은 볶음밥입니다. 끔까는 닭고기 육수로 지은 밥 위에 닭고기를 얹어주는 닭고기 덮밥입니다. 베트남 수박은 검붉은 색을 띠는데 한국 수박처럼 당도는 적지만 수분이 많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생선을 회를 쳐서 먹거나 매운탕으로 요리해서 먹지만 베트남 현지인들은 생선을 양념 없이 통째로 익혀서 익힌 생선을 채소와 함께 물에 살짝 적신 연한 방구온에서 말아서 액젓인 느극맘이나 특별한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생선을 파는 상인들이 쓰고 있는 고깔모자를 롱, 롱라라고 부르며 우산, 부채 대용으로 사용되기도 하며 또한 물을 떠먹거나 하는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합니다. 여행은 살아 숨쉬는 정서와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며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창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